대실망, 킹 오브 싱어즈 이 분화 한일가왕전 사십칠 회, TOP 육 출연에도 시청률 급락. 아티스트 전국 투어에 악영향 미치다. 지난 사월 이십구일 화요일 밤 엠비엔에서 방영된 한일 톱텐쇼 사십칠 회가 끝난 후 방송가는 물론 팬덤 사이에서 실망감이 역력합니다. 킹 오브 싱어즈 시즌 이 이하 킹오싱 이 분 결승 진출자 탑 칠 중 탑 육가 출연하며 한때 경이로운 시청률 상승을 이끌었던 한일 톱텐쇼가 최근 급격한 시청률 하락세를 보이며 우려를 자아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경연이 끝난 후에도 이들의 뜨거운 인기를 증명했던 이 예능 프로그램의 시청률 하락은 현재 진행 중인 탑 육의 전국 투어 콘서트 흥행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분석이 제기되며 팬들의 불안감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한일 톱텐쇼, 킹오싱 이 분 탑 육의 인기를 등에 업고 비상하다. 한일 톱텐쇼가 방송가에서 주목받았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킹오싱 이 분 탑 육의 출연 때문이었습니다. 경연 전 삼 퍼센트대에 머물던 시청률은 이들이 합류하면서 기적적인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킹오싱 이 분 경연 종료 후 탑 육가 처음으로 한일 톱텐쇼에 동참한 사십이 회 방송에서는 전주 대비 두 배 가까이 상승한 칠 점 이 퍼센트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어진 다음 주에는 칠 점 오 퍼센트까지 시청률이 치솟으며 킹오싱 이 분 탑 육의 인기가 얼마나 뜨거웠는지 여실히 증명했습니다. 당시 전문가들은 이들이 단순한 경연 참가자를 넘어 대중적 인기와 화제성을 겸비한 스타로 자리매김했음을 보여주는 지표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처럼 한일 톱텐쇼는 킹오싱 이 분 탑 육의 인기에 힘입어 엠비엔의 간판 예능으로 떠오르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영원할 것 같던 시청률 상승세는 경연 종료 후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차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시청률 급락의 그림자, 식어가는 열기인가? 아쉽게도 사십칠 회 한일 톱텐쇼의 시청률은 오 점 칠 퍼센트에 머물렀습니다. 이는 전주 육 점 사 퍼센트보다 영 점 칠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수치입니다. 최고 시청률이었던 칠 점 오 퍼센트와 비교하면 상당한 낙폭을 보이고 있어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시청률 하락을 넘어 이는 곧 킹오싱 이 분 탑 육에 대한 대중의 화제성과 인기가 식어가고 있다는 방증으로 해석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사십칠 회 방송 역시 다채로운 무대들이 꾸며지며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킹오싱 시즌 일 우승자 박서진과 시즌 이 우승자 전유진의 합동 무대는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인기 오티티 드라마 폭삭 속았수다의 아이유와 박보검을 오마주한 고등학생 교복 콘셉트 무대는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또한 린과 강문경의 당신의 마음 듀엣 무대, 신승태와 전유진의 아름다운 하모니, 박구윤, 김양, 윤수현, 빈예서 등 킹오싱 출신 스타들의 합동 무대와 개별 무대들이 이어졌습니다.
윤수현의 오빠는 풍각쟁이, 신승태의 얄미운 사람, 전유진의 나무와 새, 박구윤의 당신의 이름, 딘생은 면허증, 김다현의 아빠, 박서진의 따라따라, 빈예서의 대동강 편지, 딜본 가수 아즈마 아키의 사내 등 다양한 곡들이 무대를 채웠습니다. 에녹의 자네, 마이진의 뿐이고, 진해성의 사랑은 나비인가봐, 신성의 당신 때문에, 최수호의 바람바람바람, 손태진의 딜라일라, 별사랑의 별과 당신, 류원정의 고독 등 풍성한 무대가 이어졌음에도 시청률 하락을 막지 못했다는 점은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전국 투어 콘서트 흥행에 드리워진 어두운 그림자. 이번 한일 톱텐쇼 시청률 하락세는 킹오싱 이 분 탑 육의 전국 투어 콘서트 흥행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심각하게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현재 탑 육는 전국 투어 콘서트를 활발하게 진행 중입니다. 지난주 서울 잠실 실내 체육관에서 열린 서울 공연은 이만 명의 관객을 동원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이어 이번 주 부산 공연을 시작으로 대구, 창원, 전주, 대전, 안양 등 전국 각지에서 팬들을 만날 예정입니다. 특히 서울 공연에는 불참했던 김준수가 부산 공연부터 합류할 예정이어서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문제는 티비 프로그램의 시청률이 곧 해당 아티스트의 대중적 인기를 가늠하는 중요한 척도라는 점입니다. 한일 톱텐쇼의 시청률이 지속적으로 하락한다는 것은 대중의 관심과 열기가 식고 있다는 신호탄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는 고스란히 콘서트 티켓 판매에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더욱이 킹오싱 이 분 콘서트는 아직까지 정확한 좌석 판매 현황을 공개하지 않아 팬들의 불만이 터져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작진 측은 오픈과 동시에 매진이라는 주장을 펼치고 있지만 일각에서는 아직 빈자리가 많다는 엇갈린 주장이 제기되며 혼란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불투명한 상황에서 한일 톱텐쇼 시청률 하락 소식은 팬들의 불안감을 더욱 키우고 있습니다. 콘서트 흥행은 결국 대중의 지속적인 관심과 열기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스핀오프 부재와 팬들의 불만, 그리고 미래 전망. 킹오싱 이 분 탑 육 팬들 사이에서는 왜 자체 스핀오프 프로그램이 없느냐는 불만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등 유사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 가수들이 자체 스핀오프 예능을 통해 경연 후에도 꾸준히 대중과 소통하며 인기를 유지했던 것과 비교됩니다. 현재 킹오싱 이 분 관련해서는 팔월에 한일가왕전이 예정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지만 그 외에 탑 육의 활발한 모습을 볼 수 있는 고정 프로그램이 부재하다는 점은 아쉬움을 남깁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한일 톱텐쇼는 킹오싱 시즌 일 출연진과 킹오싱 이 분 탑 육과 함께 출연하며 일종의 땜빵 역할을 하고 있다는 비판적인 시각도 존재합니다. 프로그램 제목이 한일 톱텐쇼임에도 불구하고 킹오싱 출연진 위주로 구성되면서 프로그램의 정체성이 흐려지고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어제 방송된 한일 톱텐쇼 사십칠 회는 전주보다 시청률이 하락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킹오싱 시즌 일 출연진이 단독으로 음악 예능을 진행했을 때보다는 여전히 높은 시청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여전히 킹오싱 이 분 탑 육에 대한 대중의 관심과 인기가 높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점진적인 하락세는 분명 우려할 만한 대목입니다. 이번 시청률 하락이 킹오싱 이 분 탑 육의 전국 투어 콘서트 흥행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향후 이들의 활동 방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팬들은 그들이 경연에서 보여주었던 뜨거운 열기와 감동을 다시 한번 티비와 무대에서 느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과연 킹오싱 이 분 탑 육는 시청률 하락의 위기를 극복하고 전국 투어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며 대세로서의 위상을 굳건히 지켜낼 수 있을까요? 한일 톱텐쇼 시청률 하락과 전국 투어 콘서트의 불안감. 엠비엔 한일 톱텐쇼의 사십칠 회 방송 시청률이 전주 대비 영 점 칠 퍼센트 피 하락한 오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하며 현역가왕 시즌 이 분 탑 칠의 열기가 점차 식어가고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탑 육가 한일 톱텐쇼에 합류하면서 한때 시청률을 삼 퍼센트대에서 칠 퍼센트대까지 끌어올리며 놀라운 화제성을 보여줬지만 경연이 끝난 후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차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청률 하락은 단순히 프로그램 자체의 문제로만 볼 수 없습니다. 현역가왕 시즌 이 분 탑 칠은 현재 전국 투어 콘서트를 진행 중이며 티비 프로그램의 화제성 유지가 콘서트 흥행에 직결되기 때문에 이번 시청률 하락은 더욱 민감하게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서울 공연에서 이만 명을 동원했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좌석 판매 현황이 투명하게 공개되지 않아 실제 매진 여부에 대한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완전히 매진이다 라고 주장하는 반면 다른 한편에서는 아직 표가 남아있다는 엇갈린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방송 프로그램의 시청률 하락이 곧 콘서트의 열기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팬들 사이에서는 현역가왕 시즌 이 분 자체 스핀오프 프로그램의 부재에 대한 불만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팬들은 경연 이후에도 아티스트들을 지속적으로 만날 수 있는 플랫폼이 부족하다는 점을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이는 결국 아티스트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팬덤 결집을 위한 콘텐츠 전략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대목입니다. 박서진과 전유진의 폭삭 속았수다 모마주 무대, 화제성 유지의 노력. 시청률 하락세 속에서도 한일 톱텐쇼는 화제성을 유지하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특히 사십칠 회 방송에서 박서진과 전유진이 오티티 인기 드라마 폭삭 속았수다의 아이유와 박보검을 오마주한 무대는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두 가수가 고등학생 교복을 입고 부른 산골 소년의 사랑 이야기는 신선한 시도와 뛰어난 무대 연출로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이 외에도 린과 강문경의 당신의 마음, 신승태와 전유진의 합동 무대 등 다양한 컬래버레이션 무대가 이어졌습니다. 윤수현의 돋바는 풍각쟁이, 신승태의 얄미운 사람, 진해성의 사랑은 나비인가 봐 등 개인 무대 역시 다채롭게 펼쳐졌습니다. 특히 한국어 발음이 유창한 일본 가수 아즈마기의 사내 무대는 한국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러한 무대들은 시청률을 방어하고 팬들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하려는 제작진의 노력을 엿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K트롯 시장의 과제와 미래, 지속 가능한 성장 전략. 한일 톱텐쇼의 시청률 변화는 현재 K트롯 시장이 직면한 과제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단기적인 경연 프로그램의 성공은 폭발적인 인기를 가져올 수 있지만 그 인기를 지속 가능한 형태로 전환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경연이 끝난 후에도 아티스트들이 대중과 소통하고 팬덤을 유지할 수 있는 장기적인 콘텐츠 전략이 부재하다면 인기는 빠르게 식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전국 투어 콘서트와 같은 오프라인 행사의 경우 투명한 정보 공개가 팬들과의 신뢰를 구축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좌석 판매 현황을 명확히 공개하지 않는 것은 팬들의 궁금증과 불신을 야기할 수 있으며 이는 곧 콘서트 흥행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K트롯 시장은 여전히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연령대의 팬층을 확보하고 있으며 아티스트들의 뛰어난 실력과 대중 친화적인 이미지는 강력한 경쟁력입니다. 앞으로는 단발성 이벤트나 프로그램에 의존하기보다는 아티스트 개개인의 매력을 살리고 팬들과 지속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다양한 형태의 콘텐츠 개발과 플랫폼 확장이 필요합니다. 또한 팬덤의 규모와 성향을 정확히 파악하여 맞춤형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한일 톱텐쇼의 시청률 변화는 K트롯 시장이 한 단계 더 성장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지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앞으로 현역가왕 시즌 이 분 탑 칠이 시청률 하락세를 극복하고 전국 투어 콘서트의 흥행을 이끌어낼 수 있을지, 그리고 K트롯 시장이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새로운 전략을 어떻게 모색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전국 투어 콘서트 흥행에 드리워진 어두운 그림자. 이번 한일 톱텐쇼 시청률 하락세는 킹오싱 이 분 탑 육의 전국 투어 콘서트 흥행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심각하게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현재 탑 육는 전국 투어 콘서트를 활발하게 진행 중입니다. 지난주 서울 잠실 실내 체육관에서 열린 서울 공연은 이만 명의 관객을 동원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이어 이번 주 부산 공연을 시작으로 대구, 창원, 전주, 대전, 안양 등 전국 각지에서 팬들을 만날 예정입니다. 특히 서울 공연에는 불참했던 김준수가 부산 공연부터 합류할 예정이어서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문제는 티비 프로그램의 시청률이 곧 해당 아티스트의 대중적 인기를 가늠하는 중요한 척도라는 점입니다. 한일 톱텐쇼의 시청률이 지속적으로 하락한다는 것은 대중의 관심과 열기가 식고 있다는 신호탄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는 고스란히 콘서트 티켓 판매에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공연업계 관계자들은 티비 노출 빈도와 시청률은 콘서트 티켓 판매와 직접적인 상관관계를 가진다고 입을 모읍니다. 킹오싱 이 분 탑 육의 경우 경연 기간 동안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지만 그 이후 대중과의 접점을 유지하고 팬덤을 결집시킬 수 있는 고정적인 채널이 부족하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더욱이 킹오싱 이 분 콘서트는 아직까지 정확한 좌석 판매 현황을 공개하지 않아 팬들의 불만이 터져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작진 측은 오픈과 동시에 매진이라는 주장을 펼치고 있지만 일각에서는 아직 빈자리가 많다는 엇갈린 주장이 제기되며 혼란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불투명한 상황에서 한일 톱텐쇼 시청률 하락 소식은 팬들의 불안감을 더욱 키우고 있습니다. 콘서트 흥행은 결국 대중의 지속적인 관심과 열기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콘서트 티켓 구매는 단순히 좋아하는 가수의 무대를 보는 것을 넘어 아티스트에 대한 지지와 팬덤의 결속력을 보여주는 중요한 행위입니다. 티비 프로그램의 낮은 화제성은 이러한 팬덤의 행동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스핀오프 부재와 팬들의 불만, 그리고 미래 전망, 위기인가, 전환점인가? 킹오싱 이 분 탑 육 팬들 사이에서는 왜 자체 스핀오프 프로그램이 없느냐는 불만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등 유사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 가수들이 자체 스핀오프 예능을 통해 경연 후에도 꾸준히 대중과 소통하며 인기를 유지했던 것과 비교됩니다. 이들은 내일은 미스트롯 종영 후 미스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 봉숭아 학당, 사랑의 콜센터 등 다양한 후속 예능을 통해 인기를 이어갔으며 이는 콘서트 흥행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반면 킹오싱 이 분 관련해서는 팔월에 한일가왕전이 예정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지만 그 외에 탑 육의 활발한 모습을 볼 수 있는 고정 프로그램이 부재하다는 점은 아쉬움을 남깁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한일 톱텐쇼는 킹오싱 시즌 일 출연진과 킹오싱 이 분 탑 육과 함께 출연하며 일종의 땜빵 역할을 하고 있다는 비판적인 시각도 존재합니다. 프로그램 제목이 한일 톱텐쇼임에도 불구하고 킹오싱 출연진 위주로 구성되면서 프로그램의 정체성이 흐려지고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한 방송 관계자는 오디션 프로그램의 성공은 단순히 경연의 흥행을 넘어 종영 후에도 출연자들의 지속적인 활동을 보장하고 팬덤을 유지시키는 것이 중요하다며 현재 킹오싱 이 분 탑 육는 그 부분에서 다소 아쉬운 점이 보인다고 평가했습니다. 어제 방송된 한일 톱텐쇼 사십칠 회는 전주보다 시청률이 하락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킹오싱 시즌 일 출연진이 단독으로 음악 예능을 진행했을 때보다는 여전히 높은 시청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여전히 킹오싱 이 분 탑 육에 대한 대중의 관심과 인기가 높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점진적인 하락세는 분명 우려할 만한 대목입니다. 이대로라면 반짝 인기에 그칠 수 있다는 비관적인 전망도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킹오싱 이 분 탑 육과 제작진은 보다 적극적인 전략을 모색해야 할 시점입니다. 단순히 정해진 방송 스케줄과 콘서트만을 소화하는 것을 넘어 팬들과의 소통 창구를 확대하고 이들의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새로운 콘텐츠를 기획해야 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멤버들의 일상생활을 보여주는 자체 웹 콘텐츠 기획, 팬들과의 온라인 소통 강화, 다양한 콜라보 무대 및 음원 발매를 통한 음악적 시도 등이 고려될 수 있습니다. 또한 한일 톱텐쇼 역시 프로그램의 본래 취지를 살리면서도 킹오싱 이 분 탑 육의 매력을 더욱 부각시킬 수 있는 연출 방안을 고민해야 할 것입니다. 이번 시청률 하락이 킹오싱 이 분 탑 육의 전국 투어 콘서트 흥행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향후 이들의 활동 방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팬들은 그들이 경연에서 보여주었던 뜨거운 열기와 감동을 다시 한번 티비와 무대에서 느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을 것입니다. 과연 킹오싱 이 분 탑 육는 시청률 하락의 위기를 극복하고 전국 투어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며 대세로서의 위상을 굳건히 지켜낼 수 있을까요? 이들의 행보에 따라 향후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 아티스트들의 활동 전략에도 중요한 시사점을 던져줄 것으로 보입니다. 대중문화 콘텐츠의 생명력과 지속 가능성. 킹오싱 이 분 탑 육의 사례는 오늘날 대중문화 콘텐츠의 생명력과 지속 가능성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단순히 높은 시청률을 기록한 경연 프로그램의 성공이 곧 출연진의 장기적인 인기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경연이라는 특수한 환경 속에서 폭발적으로 형성된 관심과 인기를 어떻게 지속적인 팬덤과 대중적 영향력으로 전환할 것인가가 핵심 과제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기획사의 역량, 방송사의 지원, 그리고 아티스트 본인의 노력이 삼위일체를 이루어야 합니다. 기획사는 체계적인 매니지먼트와 활동 계획을 통해 아티스트의 성장 발판을 마련해야 하며, 방송사는 대중과의 접점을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는 콘텐츠를 제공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아티스트 본인은 끊임없는 자기 개발과 진정성 있는 소통으로 팬들의 사랑에 보답해야 합니다. 킹오싱 이 분 탑 육의 현재 상황은 이러한 지속가능성 측면에서 고민할 지점을 제시합니다. 한일 톱텐쇼 시청률 하락은 단순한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이들의 존재감이 대중에게 어떻게 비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지금은 이 위기를 단순한 하락세로 볼 것이 아니라 앞으로의 활동 방향을 재정립하고 대중과의 소통을 강화할 수 있는 전환점으로 삼아야 할 때입니다. 팬들은 여전히 탑 육의 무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들이 다시금 뜨거운 화제성의 중심에 서서 킹오싱이라는 이름값을 증명하고 성공적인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시련이 이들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더 넓은 무대로 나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궁극적으로는 이러한 논의들이 K트로트 시장의 건강한 성장과 아티스트들의 지속 가능한 활동을 위한 건설적인 방향으로 이어지길 희망합니다.